Back, back from the dead.
Nice! 이기자. 어퍼. 하단. 그렇지. 아, 콧날배기 뭐야. 오케이, 좋아요. 왼어퍼 세 번. 그렇지. 아, 어디가! <laughs> 어디가, 나루도! 나루도! 조로! 막장이지! 안 걸렸네요. 막장이지! 아, 안 걸리시네. 아, 그만해. 어, 압박 자제 좀. 카운터! 어퍼! 걸렸죠? 야, 이거 잘하면 죽일 수 있다. 여기서 기다렸다가 원, 원 한 다음에 뒤로 살짝 빼고 구두룡석. 좋아요. 원잽, 원, 원, 고고, 빠블레이드. 아싸, 헛방 때렸다. 오리발, 원, 원, 슬라이딩, 나락! 그렇지. 벽으로 보내고, 슛, 허, 허, 카운터. 수열! 하단 흘리고요. 왼어퍼 수열 또 걸리고, 이번에 중단 쓰겠죠? 피하고 수열, 수, 수, 아유, 젠장. 수율이 안 나갔어. 어, 도발! 하, 그, 우, 원, 원, 안 돼! 아, 압박 쩔었는데, 씨. 아깝다. 압박 오졌는데. 아우! 아! 쌍장 개아프다. 아, 이거 또 페페 승승승으로 지겠는데요? 승승 페페페. 답이 안 보여. 망했어. 그렇지. 제발. 어, 잡아. 어! 아! 어! 와, 미친 마기. 판정보수. 콧날배기 카운터. 그렇지. 사 단 써주고요. 하단 두 번 써주고. 아니, 왜 계십니까? 여기서 하단 써주고 기다렸다가 구르면은 확정. 구르면은 진짜 확정. 형님 구두룡섭 nice. 날로 먹기 좋아요. 아, 고추킹님 세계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추킹이라니.